박서진, 전유진, 또 다른 트로트 커플이 탄생하다. 듀엣 무대 후 열애설 폭발 이제 나만 믿어요. 무대 후 백스테이지에서 벌어진 일. 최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. 바로 박서진과 전유진, 두 트로트의 가왕이 함께 듀엣을 선보인 후 그들의 관계에 대한 의문이 폭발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이다. 이제 나만 믿어요라는 곡을 함께 부른 두 사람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그들의 무대에서 일어난 순간들이 팬들과 대중을 강하게 사로잡았다. 그리고 그 이후 백스테이지에서 벌어진 일들이 공개되면서 그들의 관계에 대한 열애설이 제기되었다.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완벽했다. 박서진과 전유진, 두 트로트 가수는 각각의 목소리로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며 그들만의 특별한 케미스트리를 발산했다. 박서진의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전유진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목소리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팬들은 감동에 휩싸였다. 이 듀엣 무대는 그저 음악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두 사람의 서로 다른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었다. 그러나 그들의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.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은 그들의 케미스트리가 무대에서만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백스테이지로 향했다. 하지만 그곳에서 목격된 장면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. 두 사람은 무대에서의 뜨거운 화합을 이어가듯 백스테이지에서도 서로의 존재에 깊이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다. 박서진은 전유진의 손을 꼭 잡으며 웃음이 터져 나오던 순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이 확산되기 시작했다. 그 후 백스테이지에서 두 사람은 단순한 동료 이상의 모습을 보였다. 박서진은 전유진의 목덜미에 손을 올리며 그를 부드럽게 다독였고 전유진 역시 그런 박서진에게 마음을 열고 보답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. 이 장면을 목격한 몇몇 스태프들에 의해 즉시 유출되었고 그것이 온라인과 언론을 통해 퍼지면서 그들의 열애설이 급격히 확산되었다. 소속사의 급한 입장 발표, 친한 동료일 뿐. 소속사는 이런 상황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다. 즉시 보도자료를 배포하며 두 사람이 친한 동료일 뿐이라고 해명했다. 그러나 팬들의 마음은 그 해명이 전혀 설득력 있게 들리지 않았다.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하모니와 백스테이지에서의 친밀한 행동을 목격한 팬들은 이 해명을 믿지 않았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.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, 열애설을 둘러싼 찬반 논란. 박서진과 전유진의 열애설이 폭발하면서 팬들 사이에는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나왔다. 첫 번째는 그들의 열애를 환영하는 팬들이었다. 이들은 이제 나만 믿어요라는 곡의 가사처럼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찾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응원하고 있다.
그들은 두 사람의 아름다운 듀엣과 무대 위의 화합을 보며 그들이 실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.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이 열애설이 단순한 팬심을 이용한 전략이라고 주장하고 있다. 그들은 박서진과 전유진이 서로의 감정으로 얽힌 것이 아니라 단지 무대 위에서의 연출일 뿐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. 또한 소속사의 해명도 의심스러워하며 더 많은 증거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. 두 사람의 향후 행보, 또 다른 커플 탄생? 트로트계의 새로운 커플이 탄생할지 아니면 팬들의 기대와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전략이었을지 그들의 향후 행보가 주목된다. 열애설이 제기되면서 그들의 음악 활동에 대한 관심도 급증했다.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도 함께 작업을 이어가며 서로의 감정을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란다. 또한 이번 일이 단순한 해프닝에 그치지 않기를 바라며 두 사람의 진짜 이야기가 공개되기를 기다리고 있다. 박서진과 전유진, 이들의 관계는 앞으로도 많은 논란을 일으킬 것이다. 그들의 듀엣 무대 이후 벌어진 이 사건은 단순한 열애설을 넘어 트로트계의 새로운 국면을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지도 모른다. 팬들은 그들의 진실을 알고 싶어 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끝까지 지켜볼 것이다. 나만 믿어요라는 노래처럼 팬들은 두 사람이 서로를 믿고 사랑하며 그들의 관계가 어떤 형태로든 발전하길 바란다. 그러나 이 사건은 또한 그들이 연애를 시작했든 아니든 결국 팬들의 상상력과 기대를 불러일으킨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. 박서진과 전유진, 이 두 사람이 만들어갈 다음 장은 트로트 팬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.